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은 오는 칠일 서울을 시작으로 십일일 대전, 십오일 대구, 이십일일 부산, 이십팔일 광주에서 말씀 대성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만희 총회장이 직접 강연자로 나설 것이 예정돼 참석자들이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. 이 총회장은 오 회에 걸친 강연에서 계시록 전장 실상 강의, 재림 때 약속한 목자 실체 등 계시록을 여러 주제로 나눠 심도 있게 설교할 예정입니다. 이번 말씀 대성회는 지난 사월부터 칠월까지 열린 신천지 말씀 대성회에 참석한 목회자 및 일반 성도들의 추가 강연 요청에 의해 성사됐으며, 칠월에 열린 강연에는 목회자 팔백삼십여 명을 포함해 육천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에 금번 오 회에 걸친 말씀 대성회에서는 지난 강연보다 더 폭넓고 다양한 주제별 계시록 강연이 이뤄질 예정입니다.